네, 팰리세이드 차량에 헤파 필터 차량용 공기청정기 더스트맨 제품을 설치하였습니다. H13등급 헤파 필터이고요. 차량용 공기청정기 전용입니다. 용량은 대용량이고요. 엄청난 파워를 자랑합니다. 300 필터가 360도 원형이고요. 일반 시중에 파는 애프터마켓 컵형 이런 뭐 콘솔형 이런 거보다 약 10배 이상, 10배에서 20배 이상 성능이 더 뛰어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보시면 자, 여기 아직 작동을 하진 않았는데요. 자, 이렇게 공기를 측정하는 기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한번 켜보겠습니다. 겨울철이라든가 봄에는 엄청나게 공기가 안 좋은데요. 자, 이렇게 이 제품이 공기를 얼마만큼 깨끗하게 정화를 하냐, 자, 이런 걸 수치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지금 자, 한번 스위치를 자, 올려보겠습니다. 자, 스위치를 켜고요. 자, 여기 스위치가 있습니다. 스위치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지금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죠? 자, 그러면 자, 이렇게 공기를 팬이 돌아서 옆쪽으로 들어가서 공기가 위로 올라오는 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 수치가 7까지 떨어집니다. 네, 깨끗한 공기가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 많이 떨어졌습니다. 예. 자, 그리고 자, 계속 떨어지는데요. 차량 안에가 지금 차 안에서 생활을 많이 하다 보니까 특히 이렇게 차 안에서 생활을 많이 하거나 이런 짐이나 물건이 많았을 때는 이 차량용 공기청정기를 꼭 장착을 해야 됩니다. 안전을 위해서 차량 안에 또 특히 담배 피시는 고객님들은 무조건 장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한번 꺼볼까요? 자, 스위치를 끄고 자, 이렇게 공기 중에 자, 이렇게 공기 중에 숫자를 보면은 자, 조금 안 좋게 공기가 하면 자, 이렇게 수치가 올라갑니다. 자, 갑자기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뭐 사료, 자, 이런 곳에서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안 좋은 공기가 나옵니다. 보이시죠? 예. 그래서 차량 안에를 항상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 보십시오.
수치가 쭉 떨어지죠. 그래서 차 안에 냄새가 많이 나는 물건이라든가 담배를 피신다든가 이런 분일수록 이런 차량용 공기청정기는 꼭 장착을 해 주셔야 됩니다. 저희 글라스존에서 팰리세이드 앞유리 교체하면서 차량용 공기청정기를 팰리세이드에 장착을 했습니다. 네, 패키지로 시공했기 때문에 부담 없는 가격으로 장착이 가능합니다. 네, 이상 더스트맨 차량용 공기청정기 대리점 글라스존에서 공기청정기 장착 시공 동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